안녕하세요. 4대 항암 약초로 꼽히는 꾸찌뽕 열매 수확하는 날입니다. 꾸찌뽕 열매 수확해 볼게요. 수확하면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온답니다. 꾸찌뽕 수확량 볼까요? 한 그루의 나무에서 이렇게 많은 꾸찌뽕 열매를 수확할 수 있었답니다. 꾸찌뽕 열매를 먹어보니 단맛이 나며 병충해에 강해 비료나 농약을 주지 않은 무농약 꾸찌뽕이랍니다. 꾸찌뽕은 쉽게 무르기 때문에 세척하는 방법은 흐르는 물로 세척합니다. 과육 겉면에 상한 것처럼 검은 점이 있는데요. 사실 이것이 과육 안에 하얀 진액이 가득 차있던 자리랍니다. 이 진액이 들어있는 게 꾸찌뽕의 핵심 성분인 루틴이랍니다. 저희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깨끗이 세척해 주었는데요. 꾸찌뽕 열매가 크고 붉으며 단맛이 나서 발효액을 담가 음료로 즐기면 좋을 것 같아 꾸찌뽕 효소 담그기 합니다. 설탕과 꾸찌뽕 잘 섞어줍니다. 남편이 꾸찌뽕 열매를 통 안에 꽉 차게 담갔다가 이렇게 폭발했답니다. 넘쳐 흘러서 뒤수습하기 힘들었답니다. 그래도 몸에 좋다는 꾸찌뽕이랍니다.